그렇게 애벌레는 멋진 나비가 되었답니다. 그래, 나도 나비가 될 거야. 나비가 되려면 그 나무에서 존버. 드디어 도착. 그래도 포기 없는 자포자기 좀 멋진데? 그 대체 어디?
웬 지렁이 생... 아?
뭐? 라고?
아니, 지렁이라고 이 생... 아! 여긴 애벌레 전용이야. 꺼져!
오, 내가 지렁이라니! 나 포기, 생존 포기.
미끌미끌 자기.
엉?
보기는 대충 해. 오빠는 내 거 해.
<laughs> 자, 이게 우리 러브스토리야.
점점점.
점점. 누가 물어본 사람? 빌런 자포자기.
포기, 포기!
필살기는 가시 날리기.
너는 나 눈에 가시, 가시, 가시!
가장 안 맞는 빌런은 호구왔다.
살려줘!
아, 난 자기밖에 없담.
자기!